끌어당김의 법칙, 시각화. 잘 되고 계십니까? 사실 잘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미 너무 많이 우리 안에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비워야 채울 수 있습니다. 흘려보내야 원하는 것을 진정 이룰 수 있습니다. 마음의 평화와 감정의 자유, 영원한 행복과 성공으로 가는 길, 이 모든 마음 수련법은 흘려보내기에서 시작합니다. 진정한 행복에 마음을 열 준비가 되셨나요? 기꺼이 자신의 삶에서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시겠습니까? 마음으로 항상 추구했던 것을 찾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만약 이 모든 질문에 예라고 대답한다면 여기 세도나 메서드가 여러분 내면에 있는 끝없는 행복의 원천을 이용하는 방법과 무모할 것만 같은 여러분의 꿈과 최고의 잠재력을 성취하는 방법, 그리고 영적으로 정말 발전하는 실질적인 방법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바로 감정 흘려보내기 과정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돈을 가졌고 더 많은 관계를 맺고 더 행복하고 더 흡족할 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과 상관없이 그 존재 자체로, 내면 자체로 행복하고 평화롭고 집중력이 성장하는 것을 보였습니다. 죄의식이나 수치심, 공포, 걱정에서 해방되고 습관을 깨고 부를 창조하고 사업을 운영하고 관계를 개선하고 건강을 향상시키고 조화롭고 평화로운 세상을 창조하는 데 기여하는 것이 모두 여기에 포함됩니다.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 일터로 출근하고 출근하는 동안에도 교통체증과 엄청난 인파에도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리고 일하면서 점심시간이나 퇴근시간을 기다리고 이런 모든 것에 몸과 마음을 지친 하루를 보냅니다. 그리고 퇴근 후에는 술을 한잔 하거나 핸드폰을 보거나 테레비를 보거나 하면서 그 감정을 모두 잊어버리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그 감정들은 우리의 무의식 영역 속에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마치 꽉 막힌 압력밥솥처럼요. 그 감정을 숨기는 것 자체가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흘려보내기 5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에서 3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흘려보내기로 결정하기. 여러분이 만약 펜이나 작은 물건을 잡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물건을 아주 꽉 잡아보세요. 이것이 여러분의 제한된 감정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손이 여러분의 의식이라고 가정합시다. 그 물건을 오래 붙잡고 있으면 점차 불편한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제 손을 펴고 손바닥 위에 그 물건을 이리저리 굴려보세요.
여러분 자신이 바로 그 물건을 붙들고 있는 주체이지 그 물건 스스로가 여러분에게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세요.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정 또한 그 물건처럼 우리 옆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정을 붙들고 난 후 그것은 우리가 붙잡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이제 그 물건을 놓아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감정에서도 이와 똑같이 그 감정을 흘려보내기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흘려보내기 두 번째 방법은 감정을 환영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앞에 물건을 잡았던 예를 다시 들면 만약 여러분이 손을 편 채로 그 물건을 달라붙게 있게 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손을 펴면 그 물건은 떨어져 나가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감정을 환영하고 허용하는 것은 여러분은 자신의 의식을 열어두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감정은 붙어있지 못하고 스스로 떨어져 나갑니다. 마치 구름이 하늘을 지나가듯이요. 우리는 감정이 자유롭게 우리를 통과하도록 허용하기보다 너무 많은 시간을 들여 그 감정에 저항하거나 또는 그 감정에 억압합니다. 따라서 감정을 환영하고 허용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종종 그 감정을 편하게 완전히 흘려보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감정의 중심으로 뛰어들기입니다. 앞에서와 똑같은 물건을 잡은 뒤 그 물건이 최대한 커지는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상상하다 보면 그것이 마치 텅 빈 공간처럼 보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감정의 중심으로 뛰어들면 이와 비슷한 현상을 관찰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감정의 중심은 우리가 추측하는 것처럼 고통스럽거나 어둡지 않습니다. 텅 비어있고 고요하고 평화롭습니다. 사실 비눗방울과 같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떤 언짢은 소식을 접했다고 할 경우 그러한 공포나 슬픔의 감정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흘려보내기 위해 잠시 시간을 갖습니다. 의자에 앉고 최대한 감정을 이완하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이 감정의 중심은 무엇일까 하고 느껴보는 것입니다. 또는 감정의 중심으로 내가 다이빙해서 들어가는 모습을 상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더 감정의 중심으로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스스로를 다독여 보세요. 그러다 보면 내면에서 무언가가 풍선처럼 터지는 지점이 도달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마음이 고요해지고 내면의 평화가 느껴지는 감정의 중심에 와 있음을 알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releasing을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세 가지 질문을 드릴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은 마법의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 나는 이것을 흘려보낼 수 있을까?
이렇게 스스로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흘려보내는 것이 가능합니까? 그에 대한 대답은 언제나 예입니다. 여러분이 그 감정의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 나는 이것을 기꺼이 흘려보내고 싶은가? 기꺼이 그 감정을 흘려보낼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흘려보는 데에 필요한 것은 기꺼운 마음입니다. 강제나 억압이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것을 흘려보내기 원치 않는다면 흘려보내지 않으면 됩니다. 만약 그럴 경우 그 감정은 결국 쌓여서 폭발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까지 충분히 그 감정을 경험했습니다. 이러한 부족, 결핍, 그러한 것들을 계속 붙들고 있기보다 자유를 원하고 집착하기보다 자유롭게 되기 위해서 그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자유로움과 초연함에 어울리지 않는 모든 것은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언제입니다. 나중에 한다는 것은 여러분의 에고가 스스로를 파괴시키는 프로그램을 보호하기 위해 동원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나는 이 순간 그것을 흘려보내는 것으로의 초대를 뜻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흘려보내고자 한다면 언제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항상 지금 당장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9가지 감정의 상태가 있는데요. 무관심, 슬픔, 공포, 갈망, 분노, 자존심, 용기, 수용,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화. 무관심에서 평화 쪽으로 갈수록 점점 더 에너지는 강해지고 더 큰 능력을 줍니다. 이것을 감정을 에너지 흐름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무관심 상태에 있을 때 이 에너지의 흐름은 완전히 쪼그라져 있습니다. 극도로 적은 에너지만 흐르는 겁니다. 그러다가 슬픔의 단계 때는 조금 열리고 용기에 다다를 때쯤이면 거의 열려서 여러분이 선택한 것을 창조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평화의 단계에 이르면 더 이상 어떤 에너지의 방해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흐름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주 포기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거나 뭔가를 시작하는 거에 어려움을 느낀다면 그것은 아마 무관심의 감정 상태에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무관심과 관련된 감정을 흘려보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관심을 표현하는 단어에는 지루한, 헛된, 부정적인, 무감각한, 냉담한, 중단, 패배한, 낙담한, 꽉 막힌, 적막한, 너무 지쳤어, 냉정한, 낙심한, 게으른, 미룸, 무기력한 이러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여러분께 와닿는 단어가 있다면 그거와 관련된 감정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무관심과 관련된 경험을 기억해 보세요. 그리고 그 기억이 일으키는 감정이 무엇이든 그것과 함께 잠시 있어 보세요. 첫 번째 질문, 당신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그 감정을 환영할 수 있나요? 당신은 그것을 흘려보낼 수 있나요? 당신은 그것을 흘려보내고 싶나요? 그렇다면 언제요? 여러분의 느낌 일부나 전부를 모두 흘려보낼 수 있다고 여길 때까지 이 과정을 몇 번 더 되풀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감정으로 넘어가세요. 흘려보내기를 할 때 하나의 감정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의 감정을 충분히 느끼면서 지금 방금 제가 드린 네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하면서 그 감정이 모두 흘려가는 상상을 해보시면 실제로 정말 그렇게 된다는 걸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무관심, 슬픔, 공포, 갈망, 분노, 자존심을 흘려보낼 때 우리는 더 높은 에너지의 감정이 점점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자리에 있던 진짜 여러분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여러분의 인생 전체가 바뀔 것이며 모든 것이 더욱 쉬워질 것입니다. 변화는 갑자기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점진적인 과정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흘려보내기를 할 때마다 에너지의 흐름이 더 높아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잠재된 감정, 용기와 수용과 평화를 알아차리는 것은 여러분의 느낌과 행동에 엄청난 차이를 낳을 뿐 아니라 인생관에도 큰 변화를 줄 것입니다. 이제 9가지 감정에 대해 읽을 때 어떤 생각, 어떤 그림이 올라오더라도 자신을 활짝 열어놓도록 허용해 주세요. 무엇이 올라오든 그것을 흘려보내고 싶다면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시간을 가지세요. 각각의 주제가 끝날 때마다 의식 속에 있는 모든 것을 흘려보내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